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십자가를 참으신 기쁨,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상호간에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 새벽 아침 막달라 마리아가 찾아간 주님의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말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셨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성경에서 가장 위대하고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영광스러운 말씀의 내용 중 하나입니다. 그는 여기 계시지 않으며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성경은 만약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믿는 신자의 신앙, 믿는 신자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부활의 사건이 실제 존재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기에 있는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저 평안함 얻는 것 정도일까요? 그리고 이 땅에서 그저 조금 행복하게 살아보려고 하는 어떤 종교의 방편으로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다시 사는 일이 없다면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3절 14절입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십자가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 사건 때문에 성취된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은 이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그저 의로운 한 사람의 인간됨의 죽음, 그것뿐입니다. 결국 어떤 식으로든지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죽음이 최후 승리자가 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죽음은 더 이상 최종 승리가 아님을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음에 대해 죽음이라고 선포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죽음을 향하여 영원한 사망을 선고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는 우리의 신앙은 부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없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단독적인 죽음은 그 의미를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함께 고난주간을 보냈습니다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부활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근간에 저희 막내 아이가 늦은 밤 잠을 못 이루기에 놀아줄 기회가 적었던 근간의 일들로 인해서 제가 재미난 이야기 하나 해줄 테니까 잘 듣고 얼른 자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저희 아이에게 해준 재미난 이야기 들어보시겠습니까? <laughs> 초등학교에 입학한 지 얼마 안 되는 한 아이가 수업 시간에 자주 화장실을 갑니다. 매번 갈 때마다 오줌이 마려워요 선생님, 그렇게 말하기가 부끄러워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더니 선생님께서 휘파람 불고 싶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려무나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아이는 학교에서 또 수업 시간에 화장실 가고 싶으면 선생님 휘파람 좀 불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선생님께서 얼른 휘파람 불고 다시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그리고 어느 밤 아이가 자던 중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빠를 깨우면서 말합니다. 아빠, 휘파람 불고 싶어요. 아빠가 말합니다. 이 늦은 밤에 갑자기 안 돼. 아빠 너무 급해요. 너무 휘파람 불고 싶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 들을 수 있으니까 아빠 귀에다만 대고 조용히 휘파람 불어. 제가 이 이야기를 했더니 막내가 곧바로 저에게 아빠 재미난 이야기 하나 들려줄 테니 들으시고 주무세요. 어느 학교에 입학한 지 얼마 안 되는 애가 화장실 가는 게 부끄러워서 선생님에게 말했더니 선생님이 휘파람 불고 싶어요 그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그러고는 제가 해준 이야기를 똑같이 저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이가 일어나자마자 저희 아내에게 달려가서 엄마 있잖아, 내가 재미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아이에게 들려준 성경 이야기를 내게 반복적으로 말한 적이 없고 엄마에게도 한 번도 들려준 적이 없는데 아이의 인생에 이 휘파람 이야기만 남으면 어떡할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설교 다 들으시고 휘파람 이야기만 기억하고 돌아가신 건 아닐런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도 중요한 이야기 아니죠. 휘파람 이야기는. 우리 인생의 결정적인 이야기, 중요한 이야기는 따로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학에는 선택 과목과 필수 과목이 있습니다. 내가 선택해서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선택 교양 과목들이 있고요. 전공을 선택했다면 그 전공과 관련해서 반드시 이수해야 되는 전공 필수 과목들이 있습니다. 졸업하기 위해서는 두말할 것 없이 반드시 이 전공 필수 과목을 이수해야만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해외에 나가시기 위해 공항에 갔습니다. 1주차장에 주차하시건 2주차장에 주차하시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비어있는 곳에, 그저 공항 근처 가는 것에 편리한 곳에 주차하시면 되죠. 여러분께서 혹여 비싼 연회비를 지불하시면서 그 카드 덕분에 공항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하신다? 좋은 일이죠. 그러나 공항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하지 못한들 그건 뭐 대수입니까? 시간이 조금 남아서 면세점에서 물품을 구입하시든 아니면 의자에서 잠을 청하시든 혹은 이곳저곳 아이쇼핑을 하시든 하나도 중요하지 않죠. 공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권 들고 탑승장 찾아가서 제때 비행기에 올라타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절차입니다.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는, 그리고 다른 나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의 여권을 들고 본인 확인을 한 이후 그리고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삶에도 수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을 돌아보시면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었고, 그리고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 그런 선택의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은 우리 전체의 삶의 절대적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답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왜요? 우리를 살리시는 유일한 방법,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고, 이에 대해서 우리의 반응은 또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고자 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마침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할렐루야. 고린도 후서 5장 21절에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 후서 4장 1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 아노라. 아멘. 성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집니다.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는 것, 앞으로도 존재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가고 오는 모든 세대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우리 모두는 이 질문 앞에 평생을 답하며 살아가야 하는 인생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우리의 답이 지금과 앞으로 그리고 죽음 이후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지나온 과거마저도 여러분에게 새로운 안목을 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한 수난의 여정 속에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예수님에게 답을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질문하시고자 했던 내용, 마태복음 16장 15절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이때 베드로가 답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와 같은 대답에 자신의 수난과 자신의 십자가와 그리고 자신의 부활로 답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더라. 성도 여러분, 그런 분을 알고 계시는지요? 여러분 아는 분들 중에 가장 선량한 분, 가장 의로운 분, 가장 따뜻한 사람.
그래서 그런 사람을 만나면, 그런 분을 만나면 내 어둠이 부끄러워지고 내 마음의 어둠이 빛으로 변하고 내 마음이 맑아지게 하는 그런 사람, 혹여 알고 계시는지요? 가장 자비와 사랑이 풍성한 사람, 그래서 언제든 힘들면 가 위로 얻고 싶은 사람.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어느 날 모욕을 당하고 옷이 찢겨지고 그리고 사악한 사람들로 인해 죄를 뒤집어 쓰고 생사를 알 수 없는 곳으로 끌려가 온몸이 만신창이 피투성이가 되면, 그리하여 그 마지막 눈조차 거의 뜰 수 없는 상태로 우리 자신을 힘없이 바라보고 있다면 여러분 중에 오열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주먹으로 땅을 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누가 저분 좀 살려달라고, 누가 저분 좀 도와달라고 사정사정하며 울부짖지 않을 분이 여기 계시겠습니까? 비록 내가 해를 당해도 나라도 다가가 그 피투성이의 얼굴을 닦아주려 용기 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과연 사람 사는 곳이냐고 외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어쩌면 제자들은 이런 불길한 일들이 일어날 것을 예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수난의 길을 한사코 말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에서 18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자기 목숨을 내놓으시는 것에 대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목자라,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목숨을 누가 빼앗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양을 살리기 위해 예수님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목숨을 누가 강탈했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갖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스스로 수난의 길을 걸어가신 분입니다. 그럼으로써 그리스도는 죽음의 순간에서조차 누구도 자신을 죽인 가해자의 피멍을 갖고 살아가지 않도록 하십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억지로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모두의 예상을 깨뜨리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스스로 죽는 권세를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질문은 이것이죠. 예수님은 어떻게 그것을 감당하셨을까? 예수님은 어떻게 그 고통을 감당하셨을까? 예수님에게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보고 계신 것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십자가 너머 주님께서 경험하실 기쁨을 주님은 바라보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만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 너머의 그 무엇을 보고 계셨습니다. 우리를 살리는 기쁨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자신을 살리시는 부활의 기쁨을 내다보고 계셨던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종은 억지가 아니요, 건조한 의무나 딱딱한 약속 이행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기쁨, 이를 통하여 사람을 살리는 기쁨, 그리고 끝내 다시 사는 기쁨을 내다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짊어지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에 있어 이 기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쁨을 갖고 신앙생활 하는 이들이 있고, 이 기쁨 없이 그저 자신의 어떤 헌신, 그저 어떤 자신의 의무, 자신의 어떤 각오, 자신의 어떤 다짐으로 신앙생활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신앙의 색깔이 차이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확신, 부활에 대한 기쁨 없이 십자가를 짊어지는 일은 자기 의를 쌓아가는 일입니다. 상당히 불행한 신앙입니다. 십자가를 짊어지지만 자기 중심성에서 영원히 벗어나지 못하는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누군가는 십자가를 짊어집니다. 부활의 기쁨을 내다보기에 그의 마음에는 십자가를 짊어지면서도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고 노래가 있고 겸손이 있고 낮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호산나 찬양대가 칸타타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마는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두 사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도행전 16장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전도활동을 빌립보 지역에서 하던 바울과 실라가 이로 인해서 고소를 당하고 폭력을 당하고 그리고 감옥에 불법 구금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수난당하신 것과 방불한 사건이 그들 삶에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이들이 보인 태도가 참 놀랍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저도 그렇습니다만 우리 성도님들 고통과 그리고 힘겨운 삶의 한밤중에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이들은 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 놀랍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렸다. 그래서 옆에 있는 죄수들이 그것을 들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 순간 지진이 나서 옥의 문이 열리고 그리고 수많은 죄수들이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탈출의 기회였는지는 몰라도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장에게는 삶의 위협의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고를 통제하지 못하여 죄수들이 다 탈옥하게 되면 그 책임을 다 자신이 감당해야 됐기 때문이죠. 자결하려고 하는 순간 바울과 실라가 말합니다. 당신 몸을 상하게 하지 마시오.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죠? 폭력을 당하고 그리고 무고한 고소를 당하고 그리고 불법 구금을 당한 이 판국에 어떻게 그들은 찬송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감옥의 문이 열려 이제는 해방의 기회가 그들 앞에 있는데 자신들을 가해한 사람을 향하여 어떻게 품어낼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더라. 바울과 실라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기쁨의 시간을 지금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찬송할 수 있었고, 그리고 자신을 가해한 이 간수장을 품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만 이렇게 하는 것이 신앙이야. 다만 이렇게 하는 것이 믿는 자의 도리야. 아니요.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기쁨, 감옥에서 설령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기쁨, 그리고 가해한 자를 다시 살려낼 수 있는 십자가의 기쁨, 그 기쁨이 그들 안에 충만히 내재되어 있었기에 그들은 이러한 삶을 살게 된 것이죠. 기쁨을 내다본 사람들은 십자가를 짊어지면서도 오열이 아닌 찬송을 하고 복수가 아닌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을 복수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예수님 잘 믿는지 봐라. 그런 건 아니죠. 신앙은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이 기쁨은 내다보는 기쁨입니다. 십자가를 지나 거기 부활과 영원한 생명의 기쁨이 있는 것을 아는 이들은 오늘 그 삶을 넉넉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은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로만 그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과 실라는 자신의 삶에 그 이야기를 채워 넣은 것이죠. 무슨 중요한 물건이 있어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성경에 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는데 그 힘이 기쁨에 있다는 이 말씀 왜 기록되어 있을까요? 여전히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로 하여금 그 삶을 살아가라고, 그리고 그것을 가져다 사용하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일반적으로 말하기를 세상 사람들은 종교는 왜 시작되었을까? 고대인들이 외부를 통제할 수 없는 그 두려움을 신을 의탁하여 삶의 어려움들을 해결하고자 종교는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그런 의미의 종교가 필요할까요? 이성과 과학 만능이 만들어내는 오늘의 세상, 어찌 보면 외부 세상을 우리 인간이 어느 정도는 통제하고 있기에 더 이상 종교는 필요 없다고 말해도 과언은 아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이성과 과학이 외부 환경을 어느 정도 통제는 하고 오늘 우리에게 편리는 주지만 행복 있습니까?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가 정녕 이성과 과학으로 행복하고 복된 세상이 될 것이라고 우리 중 누가 자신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시대의 이성, 오늘 우리 시대의 과학, 그래서 우리에게 안겨주는 편리는 있을지언정 과연 행복하십니까? 다음 세대가 그리고 앞으로의 지구의 미래가 과연 행복할 것이라 낙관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왜 그렇죠? 우리 가장 모든 이들의 문제는 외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인류의 가장 큰 문제는 내부입니다. 우리 자신이죠. 우리 자신입니다. 그 어떤 생각, 그 어떤 다짐, 그 어떤 음악, 그 어떤 책, 그 어떤 인물, 그 어떤 감동적인 것도 실은 우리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는 우리 자신이죠. 그리고 우리 깊은 곳에 있는 죄입니다. 참사람이 되는 길, 그리고 가장 복된 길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이 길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구원받을 길, 회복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생의 공항에서 무엇을 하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곳에 주차하시든 면세점에서 많은 물품을 사시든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결국 출국장을 거치게 되어 있다는 것, 그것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 십자가를 짊어지기로 결심하셔야 되고, 그러나 그 십자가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기쁨으로 짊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짊어지심으로 부활의 아침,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다시 부활하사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그 주님 앞에 하나님의 부활의 기쁨의 능력으로 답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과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문제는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죄뿐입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은혜, 그리고 부활의 능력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길을 따르고자 할 때 우리의 삶에 놓인 더 나은 기쁨, 비교할 수 없는 기쁨, 영원한 기쁨이 있음을 다시 한번 내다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쁨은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나니 이 기쁨을 내다보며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며 기쁨과 순종으로 1년 내내 살아가는 부활의 모든 백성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